지문이 꽤 괜찮더라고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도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내용인지 한번 읽어봐요. 사회가 need to 해야만 할까? 아이들을 길러야만 할까? 대체, 대체하기 위한 거예요. 멤버인데 어떤 멤버죠? Who die. 죽어가는. 죽을 수 있는 멤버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길러야만 할까? 노령 인구가 많아서 없어지면 인구수가 확 줄어버리니까 그 준 만큼의 신생아를 우리가 대체해야 될까라는 거예요. Or 그렇지 않으면 해야만 한다라는 조동사랑 or이 연결되면 보통 뭐뭐해라 그렇지 않으면 명령문 or하고 비슷하게 해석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랬으니까 우리가 국어 자체에 뭐뭐 하지 않으면이니까 가정법이 훅 들어올 수 있다는 걸 눈치를 챘죠. 그렇지 않으면 그 사회는 사라질 수도 있다. A couple니까 몇 세대가 지나가는 두세, 이, 삼 세대가 지나면 사라질 수도 있다. 사회 자체가. 따라서 따라서 one 누구라도 생각해 볼 수 있다. Think of A as B, think of A as B, think of A as B. 아이들에 대한 생산이 얘가 A인 거고 아이들에 대한 출산을 긍정적인 외부 효과로 볼 수 있겠죠. 대체해야 되는 자원으로 볼 수 있어요. 외부적 자원으로. Those who 뭐뭐한 사람들, 아이들을 갖지 못한 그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거예요. 아이들을 양육하는 노동으로부터 혜택을 얻어요. 아이들을 가졌던 사람의 양육 노동으로부터 혜택을 얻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지? 나는 아기가 없어. <laughs> 근데 아기가 있는 사람들이 아기를 키워서 걔네들이 성인이 됐어. 걔네 성인이 돼서 경제활동을 해서 세금을 내. 그 세금으로 아이가 없던 내가 국가의 도움을 받아. 그런 내용인 거죠. 아이가 없는 사람들이 양육 노동이라고 하는 이 대가로부터 혜택을 얻을 수 있다고요. 즉, 그 아이들은, 아, 미안해요. 아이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이가 없는 사람들은 다양한 연령대로 구성된, of는 구성된, 구성된 사회를 즐길 수 있어요. 자, which가 없다고 쳐봐요. Which가 없다고 쳐봐요. 그러면 which, 아, 미안. in이 없다고 쳐봐요. Which to live 하면 의문사 to부정사잖아요. 그럼 형용사로 해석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in which를 where로 생각해 보세요. In which. 그럼 어디 속에서? 살아야 할 사회 이렇게 되는 거죠. 의문사 to부정사는 형용사니까 얘를 수식해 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그럼 관계대명사 개념으로는 which가 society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살기 위한 사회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된 거죠? 무슨 말인지? 살기 위한 사회, 다양한 연령대를 가진 살 수 있는 사회를 즐길 수 있게 돼요. 왜? 자기가 아기도 안 낳는데 아기들이 있어, 주변에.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말이죠. 젊은 사람들의 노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젊은이들의 노동력은 뭐해요? 그 노인들, 아기가 없는 그 노인들을 부양할 수 있어요. 그들이 은퇴한, 그들의 은퇴에 포함된, 그냥 은퇴한이라고 하면 되죠. 은퇴한 노인들을 부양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무임승차 이론이 나오는 거죠. Should all then, 그렇다면 모든 사람, 이제 구, 모든 국민을 이야기하는 거, 모든 국민이 부담해야 될까? 경제적 비용을 raising, 아이를 기르는 비용을 해야 될까? 물어봤어. 그러면 아니야, 그렇다 중에 난 그렇다로 생각해. 이 사람이 글을 쓴 이유. 그렇다. 그러니까 미국의 예를 든 거죠. 그렇다고. 미국 education, 아이들을 교육하는 비용은 is borne. 우리가 알고 있는 bear borne이 아니야. 지금 철자가 달라. 그래서 이가 더 있어. 이가. 맡겨진, 떠맡겨졌다라는 거야. 공동체, 공동으로이니까 공동체에게 떠맡겨졌다. 아이들을 교육하는 비용이 공동체에 맡겨졌다. 공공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맡겨졌다. 공교육 시스템 속에 이미 그 세금을 모든 국민들이 내게 되어 있더라라는 거죠. 이해가 된 거죠? 음. 하지만 아이들을 양육하는 대부분의 다른 비용들은 간주되어집니다. 무슨 비용으로? 사적인 비용으로. 부모들의. 애기들 학교 보내는 비용만 세금으로 도와주는 거지 나머지는 안 도와주더라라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미국도 좀 <laughs> 맞아요. 눈치챘어요. 이거 지우는 거? 예, 제가 화가 막 났는데 이미 다 이렇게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원본만 바꿨어요. 정신 나갔어요. 컨트롤 C를 두 번 눌렀나 봐요. 네. 계속. 어바웃은 대략 절반. 전 세계 state는 국가. 전 세계 국가의 절반 국가에서 전체 사회가 assume, 좋은 단어죠. 떠맡다. 일부, 책임의 일부를 떠맡다. 뭐에 대한 책임? 모든 비용, 아이들 양육에. 뭐 함으로써? 직접적인 보조금을 가족들에게 주는 겁니다. 뭘 갖고 있는 가족들? 아기를 갖고 있는 가족들. 이렇게 되죠. 아이를 가진 가족들에게 직접적인 보조금을 줌으로써 아이들의 양육의 모든 비용을, 책임의 일부를 떠맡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런 사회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미국은 교육비만 되지, 아니 전체를 대는 데도 있어 라는 거죠.
이 보조금들은 되게 쉬워요. Direct grant라고 하는 거랑 these grants가 있으니까 be, be pegged to입니다. 어, 뭐뭐에 정해지다. to까지 그냥 암기하라고 정해진 거예요. 정해지다에다 to를 해놓고 뭐뭐에 따라 정해지더라라는 거예요. 이 보조금은요, 중위소득, 노동자들의 중위소득에 따라 정해집니다. 그 국가에. <laughs> 정확한 용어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국가의 평균 소득을 딱 낸 다음에 그 평균 소득 밑에 있는 사람들을 중위소득이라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평균 소득에 못 미치는 사람들에게는 이 보조금을 주더라라는 거죠. 비율에 따라서. 뭐 그게 아닐까 싶어요. 즉 정부는 주어야만 합니다. 그 중위소득의 그 국가의 중위소득의 십 퍼센트 사람들을 어떤 가족이든지 중위소득의 십 퍼센트를 주는 거예요. 아들, 아이를 가진 이렇게 된 거죠. 이 내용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중위소득자의 연봉에 그 중위소득의 금액의 십 퍼센트를 준다는 이야기가 아닌가. 볼까요? 맞네요. 십 퍼센트를 지급한다. 그럼 공평하죠. 굉장히 공평하죠. 사백팔십만 원 버는 집에게는 사십팔만 원. 그렇죠. 오백팔십만 원 버는 집에는 오십팔만 원 이렇게 주게 되는 거죠. 근데